죄인의 변호자 자백하는 자의 죄와 불의를 완전히 씻기네. 항상 변함없는 우리를 위하시는 그가 계시네. 찬양의 자비와 공의의 그 피로 우리를 의롭다 하시네. 영원한 자비의 대제사장 그리스도 예수 우리의 구속자.
새벽 세 시 여기는 한가위 달이 떠있는 가덕비전센터입니다. 지난 이날에는 그렇게 바람이 많이 불더니 오늘은 잔잔한 파도 소리만 들리고 하늘에는 저렇게 달이 떠 있습니다. 우리 하나님이여, 이 대한민국을 지키시고 한국교회를 지키셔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람들은 한가위 바닷가처럼 다 물러가고 또 한국교회를 옥죄어오는 모든 사상과 모든 환경과 생태계는 다 물러가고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시대를 주셔서 이 나라 민족이 온 세계 복음을 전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. 가덕비전센터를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하나님 도우소서. 세계로교회 화이팅! 한국교회 화이팅!